경상북도는 이십오일 김천 어모면 남산리 일원에서 김천 일반산업단지 삼 단계 준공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.
드리겠습니다.
준공식에는 하대성 경북도 경제부지사, 김충섭 김천시장, 도시의원, 공공기관장을 비롯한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
금년에 준공하게 된 사업입니다.
김천 일반산업단지 삼 단계는 사통팔달 국토의 중심이라는 지리의 이점을 이용해 삼십오만 평 천백오십육천 규모로 김천에서 직접 개발한 공영개발로 천팔백사십일억 원을 투입했습니다.
우리 시 의회의 전폭적인 예산 편정 지원과 사업 추진 협조로 국도비 보조금 백십억 원을 이백만 평의 대단위 산업단지 벨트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.
이천십칠 년 착공해 사 년의 기간을 거쳐 이번에 준공했으며 준공 전에 이미 백 퍼센트 분양률을 달성했습니다. 산업단지에는 음식료품 제조업, 금속가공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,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, 자동차 및 트레일러,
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기타 운송장비 제조업, 소매업, 창고 및 운송 관련 서비스업 등이 입주할 예정입니다.
이동형 국장으로부터 여러분 다음은 네, 김천 일반산업단지 삼 단계 조성사업의 준공을 기념하는.
특히 코로나십구로 국내외 어려운 환경 속에서 김천시가 공영개발로 산업단지를 조성해 분양가를 평당 사십사만 원으로 대폭 낮춰 기업들로부터 많은 투자 유치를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.
사실 그 눈발이 날리고 이럴까 싶어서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서 그렇지 크게 춥진 않아요. 좀 꾸준 날씨에 에, 추운 날씨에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어, 정말 고맙 참석을 해주셨는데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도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.
또한 전국 지자체의 치열한 투자 유치 경쟁 속에 국내 일 호 리쇼어링 물쇼링 해외 진출 기업의 국내 복귀 기업인 아주스틸을 유치하는 데도 성공했습니다. 아주스틸은 필리핀 공장을 이전하기 위해 본산업단지의 대규모 투자로 컬러강판을 소재로 하는 친환경 건축 내 외장재를 생산하는 공장 등록을 완료하고 제품을 양산하고 있습니다.
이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데 있어서 국가적으로 중앙에서 큰 역할을 한 분이 계십니다. 국토 지원책 그리고 산업 관련 제도를 고치고 기업 유지요.
또 국내 캠핑카 제작 일 위 업체인 유니캠프, 자동차 대표 부품 기업인 태동테크, 삼진정밀, 금성테크, 네오테크, 에스에스라이트 등 현재 추진 중인 튜닝카 성능 안전시험센터와 연계해 새로운 자동차 부품 생산 집적지가 될 전망이다.
우리 이웃청 시의회 의장님과 시의원님들께서 자리에 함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한 분 한 분 거명치 않겠습니다만은 정말 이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분양가 것을 나중에 이렇게 좀 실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.
이번 산업단지 준공으로 사천백여 명의 일자리 창출, 이조 팔천억 원의 생산 유발로 지역 경제 활성화를 뛰어넘어 경북 경제의 일 등 공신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.
그렇게.
하대성 경북도 경제부지사는 오늘 준공식은 단순히 산업단지 조성을 넘어 김천 발전의 주춧돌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며 김천이 산업의 메카로 부상할 수 있도록 도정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다 라고 말했습니다.
그리고 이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데 있어서 계시는 주민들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김천은 분명히 전국에서 주목받는 그런 도시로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가정도 꾸릴 수가 있고 인구도 늘릴 수가 있습니다. 또 경제활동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우리 자식들도 또 우리 손자들도 이곳에서.
어, 특히 김천에서 아, 김천에 아낌없이 그리고 과감하게 투자해 주신 이병형 아주스틸 사장님. 여건이 어려운 속에서 김천시가 산업단지를 조성해서 분양가를 대폭 낮춰서 어, 산업입지과장 할 때 김천의 실무자분이 저한테 왔어요. 김천이 산업단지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를 계속 성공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확신을 합니다.
어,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는 지금 강한 자가 내륙 지역의 어, 제조업 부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, 특히 김천에는 올해
의해서도 우리 오늘 나영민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의원님들이 다 함께 했다는 말씀.
가운데, 가운데 정면 보십시오. 촬영 중입니다. 촬영 중입니다. 네, 그러면 저희 하나 둘 셋 신호에 맞춰서 힘차게 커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커팅될 때 우리 시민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. 김천 일반산업단지 삼 단계 조성사업 준공을 축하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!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내빈 여러분은 천천히 장갑과 의자, 의자 당겨서 옮기지 마시고 원래 자리, 의자 당겨서 옮기지 마시고요. 의자 원래 자리로 바꿔주십시오.